저기 이봐요, 이방인.
날 보라고! 아직 얘기 안 끝났으니까.
<laughs> 지금 보고 있잖아. 마치 어, 벽지의 일몰처럼 찬란히 빛나는데. <laughs>
심각한 문제라고, 토마즈. 매일 가라앉은 자가 더 많이 나타난다는 거 알고 있잖아.
들어봐, 자기야. 나한테 맡겨. 이렇게 맹세할게.
맞아, 그래야지. 아니면 다음엔 당신을 보자마자 바로 대장에게 갈 거니까.
이봐요, 당신은 이 지역 사람이 아니군요. 그렇죠? 절 도와주시면 저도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해안에 새로 밀려 올라온 사체를 찾는 걸 도와주십시오. 사체에 쓸만한 게 있는지 확인해 본 후에 불태우겠습니다. 그러면서 쓸모있는 물건이 보이면 챙겨오고요. 음, 알겠습니까? 아, 걱정 마세요. 예전에도 취한 채로 수도 없이 했던 일이니까요. 아, 여기 하나 있네요.
마나가 부족해.
이쪽에 하나 있군요. 잠깐, 들으셨습니까?
마나가 부족해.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또 마나가 부족한가?
제발요! 호위당했어요!
또 마나가 부족한가? 준비할 시간이 필요해.
이쪽입니다. 숨을 좀 돌려야겠어요. 천상께 감사를. 아무도 오지 않는 건가 걱정하던 참이었죠.
괜찮아요?
네, 전 이 아마 괜찮을 겁니다. 잠깐 쉬면서 배를 채우면 되겠죠.
날 따라와요.
감사합니다. 걸림돌이 되지 않게 노력해보겠습니다.
마나가 부족해.
이 정도면 해안은 다 둘러본 것 같군요. 마을에서 쫓겨나기 전에 얼른 돌아가야겠습니다. 자, 그럼 당신은 어떻게 된 겁니까?
이 마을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책임자는요? <laughs> 선원에게는 좋은 선장이 필요한 법이잖아요.
좋아, 일은 전부 끝마쳤어.
음? 당신 같은 주정뱅이가 일을 끝냈다고? 끌고 온 저 사람은 또 누구야?
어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타고 있던 배가 해안가 근방에서 공격을 받았죠. 이분들이 친절하게도 절 구해주셨고요.
친절이라고요? 아, 토마즈와 이... 잠깐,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여길 떠돌던 그 사람이군요. 잠깐, 이제 알겠어. 토마즈, 당신 혼자 한 일이 아니지? 이 사람한테 일을 떠넘긴 게 분명해!
뭐라고? 아니야, 내 말 들어봐. 본 적 없는 사람이었다고. 정말이야.
헛소리는 그만해! 거기 당신! 어떻게 된 건지 진실을 알려줘요!
음.
봤지? 말했잖아. <laughs>
좋아. 하지만 이걸로 끝났다 생각하지 마. 계속 지켜볼 거니까, 토마즈.
나야 자주 보면 좋지, 질비야. 언제나처럼 말이야. 휴, 고맙습니다. 당신 덕분에 당분간은 여기 남아있을 수 있겠군요. 여기 남아서 대장을 만나보면 어때요? 당신이 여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